오빠, 우리가 얼마 전에 그 QM6가 감가가 별로 진행이 안 돼서 안 찍고 싶다 하셔가지고 안 찍었었잖아요.
응? 어, 어. QM6?
네.
QM6가 감가가 안 된 게 아니고 걔가 이제 감가가 어느 정도 빠졌으니까 감가가 더디다고 봐야 되지.
음,
그전 같은 경우에는 얘가 1000 중반까지 한 방에 쭉 빠졌잖아.
네.
그때는 느낌이 자고 일어나면 얘는 차값이 빠져 있어. 그러니까 그때는 막 찍기 좋았거든. 근데 얘도 한 1500에서 1300 정도까지 조금씩 빠지다가 1300선부터 이제 가격이 슬슬 안 빠지더라고. 근데 QM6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차들이 감가가 일정 부분까지 딱 되면 거기서부터는 가격이 천천히 빠진단 말이야. 그 전에보다는 약간 감가에 대해서 메리트가 크게 없어졌다?
음.
이런 느낌이 들었던 거지.
아, 그러면 걔는 더 이상은 절대로 가격이 안 빠지는 거예요?
빠지겠지.
아, 빠져요?
빠지긴 빠지지. 근데 방금 전에 얘기해 준 것처럼 얘는 거의 지금은 빠질 대로 다 빠진 거야. 여기서 더 빠지긴 빠질 건데 그게 지금 빠졌던 것처럼 막 자고 일어나면 빠지고 자고 일어나면 빠지고 이런 게 아니고 한참 지나고 나서 보면은 조금 빠져있네?
음,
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조금 빠져있네? 이렇게 해서 내가 볼 때는 QM6는 한 7, 800선까지는 가격이 빠지기는 빠질 것 같아.
어,
근데 지금부터는 그 속도가 되게 더딜 거야.
아, 그래요?
음,
아유, 얘 진짜 예전에는 QM6가 가성비를 찍기 너무 좋았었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음. QM6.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차나 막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가성비 좋은 차 위주로만 보여드리잖아.
네.
그래서 나도 지금 느낌에는 아, 진짜 괜찮았던 가성비 한데 날라가나? 약간 이런 느낌이지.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가격이 너무 고착이니까 비슷한 가격을 보여드릴 필요는 없잖아.
음, 그쵸.
그런 느낌이 있어. 응,
음. 근데 오빠, 혹시 모르는 거니까 찾아보면은 어딘가에 진짜 싼 차 있지 않을까요?
응, 응. 진짜 싼 차?
네.
가격이 얼마나 싸야 되는데?
오빠가 아까 1,300만 원대에 멈춰있다 했잖아요, 가격이.
응.
근데 그것보다 더 싸게요.
더 싸게?
네.
막 1,000만 원 완전 초반 이렇게?
네.
그러면은 옵션이 좀 많이 없지 않을까?
아니요, 가격도 싼데 저는 옵션도 많았으면 좋겠어요.
가격도 싼데 옵션이 많은 차로?
네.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봐보긴 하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근데 이 QM6라고 하는 모델이 지금 좀 싸다 이러면 한 1300, 그리고 오 얘는 진짜 싼 것 같아 이러면 한 1200선이거든. 근데 얘가 지금 1000 몇십밖에 안 해. 근데 너가 아까 가격은 싸지만 옵션이 많은 차를 원했잖아.
네.
그게 등급이 지금 RE 시그니처거든.
거의 이 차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들어가는데 특별한 사고도 없어. 내가 봤던 최근 QM6 중에 얘가 제일 싼 것 같아. 르노 삼성의 가성비 SUV죠. QM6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한동안 국산 SUV 중에서 가성비가 너무 잘 나와서 사랑을 많이 받았던 모델이죠. 근데 이 QM6라고 하는 모델도 이제 가격이 빠질 대로 거의 다 빠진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고착, 더 이상 빠질 가격이 없다, 이렇게 보여지는 차량인데, 오늘은 등급이 높은 모델 중에서 역대 최저가, 가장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앞선박이 있어요. 양왼다 본넷, 라지에이터 서포터까지 교환이 있는데 지금 교환된 부위 모두 다 볼트 체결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삼성 QM6 2.0 경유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에서 이 QM6라고 하는 모델이 등급이 굉장히 높구나, 그 부분은 이제 헤드램프 보시면 알 수가 있거든요. 가장 높은 등급 혹은 추가 옵션이 장착이 돼 있는 모델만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요. 그래서 QM6도 전면부 헤드램프에서 LED가 들어가 있으면 실내에도 옵션이 되게 많겠다, 혹은 이 부분 빠져 있으면은 실내에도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RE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LED 헤드램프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LED 주간 주행등 보실 수 있고요. 전방 센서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요. 쥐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 잠깐 보여드리면 QM6도 문 딱 열면은 실내에서 옵션 많구나, 이 부분이 사실 저기 보이는 ambient light 있잖아요. 저쪽이 지금 조금 어두워서 잘 보이고 뒤쪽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 여기가 조금 밝아서 잘 안 보여요. 이 ambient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이 당시 QM6 중에서 등급이 굉장히 높고 옵션이 많은 차예요. 지금 실내에 보시면은 휴대폰 연동 가능한 S링크 1부터 아래쪽에 버튼 빽빽하게 다 들어가 있죠. 이 차에 들어갈 수 있는 거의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는 전부 다 들어가고요. 1열에서 양쪽으로 시트 뭐 해지거나 까지거나 이런 부분이 크게 보이지 않는 차량이고 바닥도 깨끗하고요. 위쪽으로 추가 옵션 중에 하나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옵션이죠. 얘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를 해놓은 모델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QM6도 이 당시에 중형급으로 나왔던 SUV죠. 그래서 잠깐 앉아보면은 뭐 사실 QM6 2열 공간에 대해서 뭐 공간성이 잘 나온다, 잘 안 나온다 이렇게 얘기들은 많지만 실제로 성인이 앉았을 때도 그렇게 불편한 공간은 아니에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무릎 공간이라든가 머리 공간 충분히 괜찮게 나오는 모델이고, 옵션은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이 중앙 팔걸이 쪽으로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순정으로 2개 빠지고요. 그 아래쪽에서 급속 충전 단자 2개 빠지고요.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유지 관리 상태는 좋고 바닥까지도 깨끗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성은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QM6는 다른 모델들처럼 시트가 바닥 쪽으로 내려가 있거나 뭐 3열이 있다 이런 모델이 아니에요. 그냥 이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적재 공간으로 보시면 되는데, 얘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여행용 캐리어 한 2개 넣고도 공간성은 충분히 남는 그런 모델로 보실 수가 있고요. 2열 시트는 폴딩이 가능해요. 옆쪽에 레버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6대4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다 보니까 차량에서 차박이라든가 캠핑 즐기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뒤쪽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호불호 없는 디자인이죠. 예쁘게 잘 뽑아놨고 DCI 2.0 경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데, 차량의 연식 자체가 지금 2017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적으로 순정 DPF는 달려있죠. 얘는 환경규제에 걸리지 않는 모델이다 보니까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지만 환경규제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모델이고요. 실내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전동 시트, 열선 핸들, 오토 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 ECM 하이패스 룸미러, 휴대폰 연동 가능한 정품 내비게이션이죠. S링크 1, 후방 카메라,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에코 버튼, stop and go, parking assist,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4만 1,599km, 14만 킬로대고요. 자, QM6라고 하는 모델도 지금 내용이 조금 별로다 이런 모델들도 1200선에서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멈춰 있어요. 근데 1200선에 멈춰 있는 차량들 보게 되면은 옵션이 거의 다 빠져 있거나 골격사고 뭐 이 정도까지는 들어가야지 그 가격대에서도 거래가 이루어지거든요. 오늘 옵션도 많고 전부 다 볼트 체결, 단순 교환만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얘가 월등히 좀 저렴해 보이는 차량이고요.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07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